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마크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뭐지? 음, 여러 가지를 많이 샀어요. <coughs> 뭐뭐 샀냐? 일단은 전동 칫솔이랑 먹을 거, 선풍기. 네, 오늘 이것들을 그냥 간단하게 빨리빨리 네, 해줄 거고요. 제가 음, 사, 음, 밥을 먹으러 간 다음에 사탕이 있었어요. 근데 거기에 계피 맛이 있었어요. 지금 계피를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그래가지고 계피 맛이 맛이 없으면 딸기 가겠습니다. 일단 먼저 먹을 거부터 먹어보죠. 이거는 자두 타르트입니다. 이건 자두 타르트. 네, 완전 실제로 보면 완전 맛있게 생겼어요. 일단 까서 보여드리죠. 이게 바로 자두 타르트입니다. 어때요? 진짜로 맛있게 생겼죠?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한 입을 먹고 어떤 맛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일단은 제가 타르트를 먹어보지를 못했기 때문에 어, 어떤 맛이냐면 생크림에다가 초코에다가 빵에다가 자두 맛입니다. <laughs> 한 입 더 먹고. 음, 근데 좋은 점은 되게 달아요. 되게 답니다. 한 번만 더 먹어볼게요. 네, 이걸로 시식은 그만할게요. 네, 시식은 다 마쳤고요. 이제는 열어볼 차례. 한번 제가 개봉 바로 하겠습니다. 네, 여기 안에는 이런 완전 쓰레기 들어있고요.
네, 이 쓰레기가 있고 여기 이게 들어가 있는데요. 이게 케이스고요. 이게 건전지, 이게 어 이거 바꾸는 것 같네요. 그리고 이것도 바로 까죠. 네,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게 과연 될까요? 네, 지금은 안 되네요. 한번 건전지까지 넣고 오겠습니다. 실수를 녹화 그걸 꺼버렸어요. 네, 이걸 한번 눌러볼까요? 네, 나중에 한번 어, 양치하는 영상도 한번 찍어보죠. 네, 그럼 다음 거. 네, 여기 있죠? 그러면 이걸 개봉을 할 건데, 음, 제 이름 분명 맨 마지막에 나왔네요. 준. 네, 일단은 이거 윗부분만 까고 오겠습니다. 네, 하이라이트. 네, 이 뒷부분을 깠습니다. 일단은 잠깐만요. 저거 수화기 김치 좀 옆으로 치워놓고 오겠습니다. 네, 치워놓고 왔습니다. 네, 일단은 이 안에 보시면 여기 있는데요. 제가 이거 다 빼고 오겠습니다. 네, 여기 안에는 어, 이거 충전기, 그리고 선풍기. 이게 진짜 하이라이트죠. 이게 충전기입니다. 약풍, 중, 중풍, 강. 네, 이렇게 있는데요. 이게 진짜 멋진 게 이걸 이렇게 충전, 얘를, 얘를 여기서 충전하고 이 상태에서 얘를 넣으면 삼 단 충전. 귀찮아. 네, 귀찮이죠. 폭발. 네, 그러면 네, 바로 하이라이트 가시죠. 네, 하이라이트 오셨습니다. 네, 일단 이거 커피 맛도 있는데요. 이건 빠지고요. 우리가 중요한 건 이거니까. 그럼 바로 제 얼굴에는요.
이번이 나오긴 할게요.
이번에는 일단 계피 진짜 들어가 보도록 하죠. 다른 사람들이 맛은 없다고 하는데, 어우 냄새. <laughs> 쓰리, 투, 원. 음? 아, 어, 어. 음, 네, 무슨 맛이 났냐면요. 아, 뭐라고 말해야 되지? 음, 맛은요, 바로 맛은 바로 계피 맛입니다.